할 수 있도록.
오, 삼순하네?
수류탄 투척!
아, 빼방 하나 컷.
투척!
아, 다운이네. 아, 개방.
현 시간부로 휴식 실시합니다.
어, 뒤, 뒤 간다. 반지하.
A 지역으로 이동 실시합니다.
야, 아까, 울배 쪽으로 아까 돈 거 같은데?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우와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쪼그려 뛰기 시작! 하나, 둘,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A 지역.
봐봐, 개구. 와, 개구 스나, 왜 이렇게 빨라.
수류탄 투척!
개구 하나 더. 다운. 울배 하나. 울배 뒤, 도, 돌아요, 하나.
미션 실패. 블루팀 승리.
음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누가 잘 쏴요?
수류탄은 이렇게 던지는 겁니다.
개구 스나. 아.
A 지역으로 이동 실시합니다.
아, 나 비인데. 아. 포.
개방이 하나.
A 지역으로 이동 실시합니다.
우리 A, 어, 대문 쪽. 피 사십칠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적배 쪽이었대요. 보이는데 뭔 소리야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곰님,
알겠다.
아까 설한, 좀 전에 설한 거 쌀방에 보였죠? 그죠? 보이는 소리죠? 아,
A 지역으로 이동 실시합니다. A 지역.
얘 뚫은 거 같은데.
B로 갈게요. A 지역으로 이동 실시합니다.
아,
신속히 이동하라. 신속히 이동하라. B 지역. 알겠습니다. 좋은 생각인 것 같습니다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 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어, 곰님 잘하네. 어, 어, 진짜요? 아, 전 시즌? 아, 그래? 그럼 이거 부캐예요, 그럼? 아, 본캐예요? 우와. 어떻게 갔어요, 그렇게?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좀, 골 이까지는 가봤는데, 핵이, 핵을 너무 많이 만나가지고. 예. 아, 개구 하나.
개구 있어요. A코 쪽 하나.
A 지역으로 이동 실시합니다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개구 하나. 우와.
분위기가 겁나 싸해. 요새 이런 게 유행인가?
대문.
재미없어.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.
One, two, three, four, five.
포. 안 맞네?
해체됐습니다.
안 맞는 걸 다 아시네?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닉네임이 근데 간지난다. S고. 아.
Revenge shot.
아, 씨. 아.
A 지역.
아, 나 근데 왜 들고 있지, 이걸?
A 지역.
나 사이간데 나 왜 들고 있지, 이걸?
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?
아, 안, 어디에요? 어딘데요?
요새 이런 게 유행인가?
아.
왜들 그리 재미없어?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. Tell me what I got to do. 급한 대로 블루투스 켜.
아.
미션 성공.
수고하셨어요.
블루팀 승리.
아, 역시 S곰님, 아, 멋있어.